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건프리입니다. 오늘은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비전 히어로 팩을 unboxing 해보겠습니다. 먼저 설명서부터 볼까요? 비전 히어로 팩. 아, 여러 폼이 있고 alliance 키워드 얘도 있네요. 그 다른 플레이어가 같이 가격을 내도 되는 그런 카드들. 비전은 초록색 protection 카드로 deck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터. 그럼 히어로부터 보겠습니다. 알터 이고 비전부터. 알터 이고의 비전. Recovery 삼, 에이치피는 십일, hand size는 오. 아, hand size 작은 애 별론데. 얘는 두 개의 폼이 있는데요. 하나는 실체, 실체화되어 있는 폼, 그 하나는 투명한 intangible mass form. 그래서 dense mass와 intangible mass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체화했을 때는 recovery 이가 추가되고요. 투명할 때는 hand size가 일 늘어납니다. 그래서 setup으로 제 mass form 업그레이드 카드를 플레이에 내놓고 시작합니다. 그 폼은 intangible, 그러니까 투명화 사이드가 앞면으로 해서 그럼 그, 그걸 변신하면은 히어로 이백십 Density Manipulation Action, 제 형체 업그레이드 카드를 한번 뒤집어 줄 수 있습니다. 라운드당 한 번. 히어로일 때도 hand size는 오네요. 그럼 mass form부터 한번 보자. 먼저 투명화 상태, Intangible, Mass Form Permanent, 그러니까 꼭 여기 나와 있는 그런 카드. 이 상태일 때 비전은 공격이나 방어를 못합니다. 그리고 공격받을 때 에, 데미지 이를 아, 줄어, 줄입니다. 받는 데미지 이를 줄이고요. 이 상태일 땐 변신하면 Dense Form, 실체화한 상태. 이 상태일 때는 공격력 이 늘어나고 방어력 이 늘어납니다. 그러므로 이, 이, 이가 되는 거죠. Response. 이 폼으로 바꾼 후에 카드 한 장 뽑기. 이게 메인 카드고 다음 이제 비전 전용 카드를 보겠습니다. 자, 비비안 동료 코스트는 이, 일, 일, 이. 제가 투명화한 상태라면은 얘는 얘가 thwart 이가 추가되고 그러니까 삼, 일이 되는 거고, 제가 그러니까 비전이 실체화하면은 공격력이 이 늘어납니다. 오, 코스트 적은데 상당히 좋네요. 비전의 딸인가 봅니다. I love you, daddy. 그게 한 장. 육백십육 Hickory Branch Lane. Support 코스트는 일, alter ego 액션.
카드를 소진합니다. 그러면은 제 deck이나 버림패에서 안드로이드 ally, 안드로이드 동료 카드를 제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카드를 섞어주고요. deck에서 뽑았다면 이 안드로이드 그게 한 장. Solar Gem 업그레이드 cost는 이, 공중 특성을 얻고요. 아, Resource 이걸 소진하면은 초록색 resource 하나를 만들어냅니다. 그게 한 장. Vision's Cape 업그레이드 cost는 이, 아, 제가 실체화 상태일 때 반격 일을 얻습니다. 제가 투명화했다면은 Stalwart를 얻고요. Stalwart는 그 상태 이상 카드 받지 않는 그런 키워드. 그게 한 장. Density Control 업그레이드 cost는 일, Hero Response. 제가 이 폼을 변신, 바꾼 후에 이 카드를 버립니다. 제 플레이 영역에서. 그러면은 버림패에서 비전의 이벤트 카드 한 장을 손으로 가져옵니다. 버림패에서 이렇게 두 장. 그래서 이런 거죠. 이벤트 카드. 비전의 이벤트 카드. Solar Beam. 이벤트 cost는 삼. Attack, Superpower, Thwart. Hero Action. 실체화 상태라면은 적 하나에게 칠의 데미지. 아, 투명화 상태라면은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다섯 개 빼내기. 이렇게 세 장. Super Dense Strike. 이벤트 cost는 이. 실체화 상태일 때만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적 하나에게 오의 데미지. 그리고 piercing을 얻습니다. Piercing은 관통 데미지. 그러니까 음, tough 상태 카드 먼저 버리고 그 다음에 데미지 들어가는, tough 카드 파괴시키고 데미지 주는 그런 카드. Just Passing Through. 이벤트 cost는 일, 투명화 상태일 때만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세 개를 빼내줍니다. 저는 patrol 키워드나 crisis 아이콘 무시. 그러니까 main scheme에서 빼낼 수 없어도 이 카드로는 가능합니다. 그냥 뚫고 지나가는 거네요. 다음 Phase Disruption. 이벤트 cost는 이, 투명화할 때만 사용이 가능하고 Hero Action, 적 하나에게 혼란을 겁니다. 그리고 그 적이 갖고 있는 장착 카드 중 Hero Action이나 Hero Response라고 적힌 장착 카드가 있다면은 그걸 버려줍니다. 그럼 장착 카드는 여기 들어있을까요? 다음 Mass Increase. 이벤트 cost는 일, 실체화일 때만 플레이가 가능. Hero Interrupt. 비전이 방어를 할 때 음, 그 공격에서 받는 모든 damage를 cancel합니다. 그리고 그 적에 기절시키고요. 공격을 받은 후에 기절을 시키고요. 그게 한 장. <laughs> 코스트 일짜리인데 굉장히 좋네요. 그럼 초록색 카드들 보겠습니다. 아, 조카스타? 요카스타? 동료 코스트는 삼, 이, 일, 삼. Android Avenger. 얘가, 얘가 갖고 있는, 장착하고 있는 카드를, 이벤트 카드를 제 손에 있는 것처럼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Response. 얘가 플레이에 들어올 때 버림패에서 defense 방어 이벤트 카드를 꺼내서 얘한테 장착하고요. 장착하는 게 아니라 이게 뒷면을 뒤에 이렇게 두고요. 그걸 제 손에 있는 것처럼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한 장. Protector Alexis. 동료 코스트는 사, 일, 삼, 삼. Interrupt. 얘가 damage를 받을 때 파란색 resource를 내면은 그 damage를 일 줄입니다. 라운드당 한 번. 그게 한 장. 빅터 만차. 동료 코스트는 이, 영, 영, 사. 얘가 받는 damage들은 무조건 일 줄입니다. 오, 굉장히 좋네요. 공개, 그냥 방어용이다 진짜. 다음 Flow Like Water. 업그레이드 코스트는 이. 아무 플레이어에게 줄 수 있고 플레이어당 하나, 하나씩만. 반응. Defense 카드를 플레이한 후에 적 하나에게 일의 damage를 줍니다. 세 장. Indomitable 업그레이드 코스트는 일. 이건 꺼내놨다가 아, 히어로가 방어를 하면은 이 카드를 버리고 그 히어로를 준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Defiance 이벤트 코스트는 영. Hero Interrupt. Boost 카드를 뽑고 뒤집을 때 뒤집기 바로 전에 이 카드를 사용하면은 그 카드를 그냥 boost 카드 그냥 버려줍니다. 뒤집기 전에. 이렇게 세 장. Side Step 이벤트 코스트는 일. Hero Interrupt. Damage를 받을 때 삼, 데미지 삼만큼 삼까지 줄입니다. 노란색 resource를 사용했으면은 적, 저에게, 적 하나에게 일의 damage를 주고요. 이렇게 세 장. Get Behind Me 이벤트 코스트는 일. Treachery 카드가 공개됐을 때, 배반 카드라 그러나요? Encounter 카드에서 공개됐을 때, 공개되었을 때라는 바, effect를 cancel합니다. 대신 빌런이 공격을 합니다.
이렇게 두 장. 네, 다음 Preservation. 이건 resource 카드. 이 카드를 resource로 사용했을 때 네, 제가 일 에이치피 회복합니다. 제 identity가. 다음 아, 회색 카드들 Machine Man, Aaron Stack, 동료 코스트 이, 일, 일, 삼. 아, 얘가 공격하거나 저지할 때 아무 타입의 resource 세 개를 내면은 아, 세 개까지 내면은 세 개까지 낼 수 있는데 하나 낸 거마다 얘 thwart와 공격이 일씩 늘어납니다. 총 사, 사까지 갈 수 있는 거네요. 이게 한 장, Avengers Mansion, 코스트는 사, support. 이걸 소진하면은 플레이어 한 명을 고르고 그 플레이어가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다음 Reboot, 이벤트, 코스트는 일, 안드로이드 캐릭터 한 명을 준비 상태로 만들어주고 데미지 일을 회복합니다. 세 장, 그리고 resource 두 개짜리 한 장씩. 그리고 이제 의무 카드 Corrupted Programming 비전에게 주고 얘 이 폼 카드의 이 effect를 전부 무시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박스가 그냥 비어있는 걸로 쳐주라고 하네요. 이 Mass Form Permanent라는 키워드 빼고. Alter Ego 액션. 제 Alter Ego form 때 소진을 하면은 이 카드를 게임에서 빼내줍니다. 다른 의무 카드와는 달리 이 카드를 처리할 때 소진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되도록 빨리 해야겠죠. 이 폼 카드가 필요하니까. 예, 네메시스는 숙적은 울트론, minion 이이육, Toughness, tough 카드 갖고 시작, 갖고 들어오고요. First Interrupt, 울트론이 저를 공격할 때 울트론 드론이 플레이 영역에 있다면은 제 deck 맨 위에 카드를 꺼내서 뒷면으로 놓고 그거를 드론 하수인이라고 해서 싸웁니다. 다음 Ultron Unleashed Side Scheme. 이게 공개했을 때 encounter deck이나 버림패에서 encounter deck, 버림패, 그리고 따로 옆에 따로 놔둔 곳에서 울트론 드론 카드를 찾아서 플레이 영역에 꺼내줍니다. 그리고 encounter deck을 섞어주고요. 그리고 각 플레이어들은 자기 deck 맨 위에 카드를 꺼내서 드론 minion이라고 하고 싸웁니다. 나와 있는 동안 가속 토큰 하나 받고 위협 토큰은 세 개, 플레이어 수에 상관없이 위협 토큰 세 개.
아, 울트론 Drones. 이게, 이게 minion 버전에서도 이게 나오네요. 이 드론 minion은 scheme 일, attack 일에 attack 일, 에이치피 일짜리 하수인. 그 드론을 죽이면은, 드론 하수인을 죽이면은 그 플레이어의 버림패로 갑니다. 다음 Relentless Android Treachery 공개했을 때 이 카드가 밖에 있으면은 제 deck 맨 위에 카드 두 장, 두 장을 드론이라고 해서 꺼내줍니다. 만약 이 카드가 밖에 나와 있지 않다면은 제 손에서 카드 두 장을 랜덤으로 버립니다. 두 장. 이제 deck building용 카드들 보겠습니다. 먼저 빨간색 Assault Training Support cost 일, deck에 두 장까지밖에 갖고 있을 수 없고 이게 나올 때 카운터 두 개를 갖고 시작합니다. 갖고 나옵니다. Alter Ego Action. 얘 소진하고 여기서 카운터 하나를 빼내면은 아, 버림패에서 빨간색 카드 한 장을 제 deck으로 돌려보내고 섞어줍니다. deck을. 이렇게 두 장. Chance Encounter 업그레이드 cost 영. Side scheme에 장착하고 scheme 하나마다 하나에 하나까지만 장착 가능하고요. 아, 이걸 장착하고 있는 side scheme이 처리됐을 때 제 deck이나 제 deck과 버림패에서 동료 카드 한 장을 찾아서 제 손으로 가져옵니다. 네, deck을 섞어주고요. 세 장. 다음 Joining Forces 이벤트 코스트 사 Alliance. 그래서 여러 플레이어들이 한, 같이 코스트 내도 되는 그런 카드. Hero Action. 그룹으로서 음, 그룹으로서 플레이어들이 합쳐서 총 어벤져 동료 하나 그리고 가디언 동료 하나를 손에서 꺼내줍니다. 세 장. Meditation 이벤트 cost 영 Alter Ego Action. 제 Alter Ego 상태일 때 제 히어로 Alter Ego를 소진하면은 제 손에서 카드 한 장을 사, 가격 삼을 할인해서 플레이합니다. 세 장. 네, 이렇게 마블 챔피언스 더 카드 게임 비전 히어로 팩 unboxing이었습니다.